촌철활인, 한마디의 말로 사람을 살린다. 오늘의 행복한 경영 이야기 시작합니다. 절대 이길 수 없는 게임은 그만하라. 비교 게임에선 늘 지게 돼 있다. 비교는 자기 회의감을 확대시키는 것 외에 다른 기능이 없다. 비교는 절대 우리에게 도움을 주지 못한다. 심지어 우리 삶의 가치를 더해주지도 못한다. 오히려 우리에게서 행복과 충만감을 앗아간다. 우리가 스스로를 비교해야 하는 건 단 하나, 과거의 나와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뿐이다. 그럴 때 비로소 당신은 성공할 수 있다. 앨런 스테인 주니어 승리하는 습관에서 한 얘기입니다. 촌철활인, 한마디의 말로 사람을 살린다. 타인과 비교하지도 말고 타인의 평가에 연연하지도 말아야 합니다. 삶에서든 사업에서든 우리는 다른 누구와 경쟁하는 것이 아닙니다. 늘 자신과 경쟁하는 것입니다. 남과 경쟁하는 대신 어제의 나와 경쟁하고 나의 잠재력과 나의 현실을 비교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는 경주를 계속해야 합니다. 오늘의 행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